안녕하세요, 교현트럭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 2011년식 타타대우 노부스 중축 카고 차량입니다. 현재 차량 연식은 2011년 6월식이고요. 키로수는 실키로수 26,000km, 톤수는 4.5톤에 마력수는 270마력, 뒤쪽에 적재함 길이는 5m 70이 나오는 타타대우 중축 카고 차량입니다. 실내 변속기는 앨리슨 오토가 장착되어 있고, 키로수가 적고 외관 컨디션이 좋은 이유는 군용에서 나온 차량이라 컨디션도 좋고 키로수도 적은 차량입니다. 키로수가 적고 가격도 저렴하고 변속기가 오토인 차량을 찾으시는 차주분들께는 강력 추천드리는 차량이고, 제일 중요한 차량 광고 가격은 현재 3,200만원, 3,200만원의 부가세 별도로 매매 중이며, 물론 유튜브 보고 오시는 손님들께는 많은 할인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외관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앞타이어 상태는 80% 이상 남아있고요. 안쪽에 판스프링 깨진 곳 없이 잘 달려있습니다. 에어탱크 배터리 잘 달려있고 보조 타이어도 달려있습니다. 뒷타이어 상태는 70% 이상, 마찬가지로 안쪽에 판스프링 깨진 곳 없이 잘 달려있고요. 하부의 갈빗대도 저희가 보강을 잘 해놓았고 보조 프레임도 깨진 곳 없이 잘 달려있습니다. 뒤쪽에 적재함 길이는 5m 70이 나오는 차량이고, 원래는 나무바닥이었는데 저희가 철판을 깔아서 구조 변경까지 완료해 놓았기 때문에 가져가셔서 즉시 운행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확실히 노부스 차량이라 실내가 큼직큼직하고요. 뒤쪽에 베드도 널찍하게 잘 깔려 있습니다. 키로수는 실키로수 26,500km 주행한 차량이고 실내에 경고등 들어오는 거 없습니다. 변속기는 말씀드린 버튼식 앨리슨 오토 차량이고요.
이상 교현트럭이었습니다. 상기 차량 외에도 비슷한 차량에 대한 문의, 상기 차량에 대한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있는 교현트럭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